운 선생의 리월극은 역시 남다르군. 멋진 노래를 들었으니 오늘 이곳에 온 보람이 있어. 자네 왔는가? 나는 요즘 왕생당에 일이 많지 않아 당주에게 휴가를 냈네. 겸사겸사 옛 친구도 보러 다니고 있지. 오늘 이곳을 지나다 운 선생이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에 앉아 공연을 감상하던 참이야. 운 선생의 연기는 실로 훌륭하더군. 차를 시켰는데 극이 끝날 때까지 마시는 것도 잊어버렸어. 아, 모처럼의 좋은 차였는데 식어서 맛이 상해 아쉬울 따름이야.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산이 어디에나 있듯 벗도 어디에나 있다. 다만 내 친구들은 각자 할 일이 있으니 방해하지 않으려 하네. 멀리서 안부를 확인하고 적당한 때에 편지를 보내면 만난 것과 다르지 않겠지. 아하, 이 차는 정말 아쉽게 됐군.